네, 헤라님. 그 정치 브로커로 알려진 명태균 씨가 연일 뉴스의 메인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김건희 여사와 텔레그램을 주고받은 내용, 그리고 윤 대통령이 대선 과정에서 대통령으로 당선되는데 자기가 큰 역할을 했다. 정치적 조언을 했다. 그리고 인수위원회에 참여해달라고 김건희 여사가 제안했었다. 온갖 소식들이 이분의 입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여권에서는 이분의 입만 쳐다보면서 노심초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예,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헤라님 어떻게 보시나요?
나도 그 기사 봤거든? 근데 그 사람 얼굴을 봤어요. 에너지가 센 사람이야. 굉장히 세요, 에너지가. 그러니까 정치인보다 에너지가 세니까 정치인들이 가서 거기 의존한 거야. 근데 예전부터 있어 왔어요, 비선 실세들은. 그래서 옛날 대통령들도 뭐 역술인이라 아니면 그 재야의 고수들을 불러다가 얘기도 듣고. 근데 그때는 이런 게 기사화가 안 됐어. 온통 의지하면서 했는데 그런 뭐 인터넷 매체가 그렇게 발달도 하지 않았고, 대통령 하면 저 위에 계신 막 되게 높으신 분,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별로 그런 거에 대해서 그렇대 이렇게 두려움 속에 얘기했거든. 근데 지금 세상이 그게 아니잖아. 지금은 이제 민중의 시대가 된 거야. 예전에는 왕이 중심에 있어. 즉 대통령이 위에 있는 세상이라면 지금은 아니야. 국민, 민중이, 백성이 위에 있고 그걸 받들어 모시는 거야, 밑에. 모실 수 있는 마음그릇이 있는 사람이 대통령을 안 하면 이렇게 밟혀버려. 고집 부리면서 옛날식으로, 옛날은 다 독재자처럼 정치했잖아. 그리고 비선도 있었고 누구도 뭐라고 안 했어. 그래서 나도 예전에 보니까 자기가 김대중 대통령 뭐 점을 봐줬다 뭐 이런 사람도 만났어.
네네.
수행하러 왔더라고. 그래서 봤지. 그러니까 마음을 아는 사람들이 은근히 그 역학자들, 그러니까 아주 재야의 고수들이지 잘 맞추고, 심지어 아침마다 오늘의 운세를 봤던 <laughs> 대통령도 있대. 그래서 측근에 있던 분이 하나 얘기를 해주더라고. 아침이면 꼭 몇 시에 전화를 해서 얘기를 해준대. 오늘 운세가 이런가 조심하십시오. 물론 그냥 참고만 했겠지. 그걸 맹신하진 않았지만 뭐 그거를 듣는 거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하거나 본인이 그걸 듣는 이유가 있어. 모든 에고들 마음의 안정을 얻어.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점을 보고 이렇게 점에 취하는 사람일수록 약자 마음이 세요. 그렇잖아. 한 치 앞도 몰라. 어떤 일이 일어날까 무섭잖아. 두렵잖아. 뭔가 의지하고 싶은데 그렇게 천기를 다 아는 사람은 의지하고 싶은 거야. 그렇게 대통령까지 올라갔어도 약자 마음이 세면 의지를 해야 되거든. 그래서 약자 마음이 센 사람들은 의지하게 돼 있고, 더군다나 대통령 그 자리는 사실은 혼자 그냥 아무한테도 의지 안 하고 딱 있기가 엄청 어려운 자리야. 그 자리는 아주 아주 홀로 있는 강자. 그래서 예전에 왕들은 스승이 있어서 딱 받쳐주고, 예전에도 있었어요. 왕 뒤에.
네.
그렇게 안 하면 안 되는 자리야. 근데 현대 사회에서는 누군가 그 대통령 위에 있으면 안 되잖아. 대통령 위에 있는 건 국민 여론만 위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그 국민의 여론을 들을 때 대통령이 낮아져야 돼. 약자로 이렇게 받들어 모셔야 돼.
음.
그러면서 자기는 또 아랫사람한테는 딱 권력자를 행사해야 되는데 그 약자 마음을 운용을 잘 못하고 약자 마음이 세서 그 마음에 집착하면서 의지하려는 에고일수록 국민 뜻을 보려고 하면 너무 두렵고 그러니까 국민 뜻을 이해 안 해주는 독재자가 되기 쉽고 그런 사람들은 약하니까 자꾸 의지하려고 그래.
음. 음. 음.
그런 점이나 역술인한테. 그런데 역술인 중에서도 아무나 의지하는 게 아니라 명태균 같은 경우는 세요.
음.
에너지가.
음.
엄청 세. 호랑이 새끼 같아. 눈도 그렇고 이 생긴 골상 자체가 에너지 자체가 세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뭔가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이 뭔가 비책을 안 줘도 든든한 것처럼 느끼는 거야. 그 위로 때문에 그렇게 온갖 정치인들이 난리 났잖아. 나경원, 원희룡도 다 만났다고.
음.
근데 앞으로는 이런 비선들이 드러나면 이제까지는 괜찮았는데 국민들이 우리 국민들 외에 딴 사람한테 의지하고 딴 사람 말을 용납을 안 하거든.
음. 음.
지난번에 최순실도 그래서 탄핵당한 거야. 박근혜 대통령이 얼마나 가족들까지 다 못 오게 하고 의지 안 하려고 애를 썼지.
네. 나름 애를 쓰셨는데.
근데 절대 안 돼요. 약자 에고는 무엇인가 의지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엄청 약자 마음이 세다는 증거가 김건희 여사한테 의존, 천공인가 뭐 그 스님인지 뭔지 의존, 이번에 알고 보니까 또 명태균한테 의존, 온갖 친윤계한테 의존, 날마다 의존하고 살았던 사람.
음. 음.
세상에 보면 되게 사교적이라는 분들이 있어요.
음.
많은 사람을 만나서 친화력이 좋고 그러면 되게 강자로 보이죠, 여러분. 아니에요. 약자예요. 그렇게 만나서 나랑 친한 사람이 있다는 걸 내가 느낄 때 안도감을 얻어. 인기가 있고 이럴 때 되게 나는 사랑받는다고 느낄 때 안심을 해. 근데 내 주위에 사람이 없으면 그때 약자 마음이 뜨거든. 그래서 나는 윤 대통령이 그렇게 많은 사람과 교류하고 술 마시고 그렇게 지냈다는 거 알고 실망한 게 왜 그러냐면 엄청 의지하고 약자로 산 거야. 혼자 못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어때요? 고집도 세고 약자니까 두려움이 세니까 누군가 이렇게 조언을 하고 할 때 잘 안 들어. 네가 나 무시하니? 이렇게 들려. 내가 맞아. 이게 세고 또 하나 쉽게 그러면서 잘 의지해. 옆에 사람을.
음.
그래서 이 사람 조금 위험하다. 그래서 내 소리 들으라고 사실은 위대한 이슈 나와서 버럭버럭 한 거예요.
음.
얘기도 해주고 좀 제발 듣고 잘하라고. 근데 걱정했던 대로 이게 그 약자 마음을 너무 센 거야.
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세네. 그치? 김건희 여사조차도 의지라고. 김건희 여사도 엄청 의존하는 아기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맨날 점 보고 무당 구태다 소리 들리고 여기저기 전화하는 게 왜 그래?
음.
편들어 달라고. 약자지. 한동훈 대표를 좋아했던 게 홀로 있어. 그래서 이 차도 안 가. 어우, 홀로 있는 사람 강자야. 오직 국민 마음만 봐. 이러길 원했던 거지. 그런 사람은 비선 실세 안 만들거든. 비선 실세 때문에 앞으로는 망해요. 그래서 이 사람의 이런 비선 실세가 이제 드러나서 지난번 최순실과 오버랩돼서 지금 국민이 그것 때문에 난리잖아.
음.
근데 이 사람도 굉장히 약자의 수치가 심한 분이야. 그냥 내가 조언 좀 했습니다 하면 끝날 거를 노출이 안 되고 몰래 숨어서 활동하는 비선 실세 또한 아무리 에너지가 세 보여도 그건 가해자일 뿐 강자가 아닌 거예요. 진짜 강자가 아니야. 떳떳하면 왜 숨어 있어? 밥 한 번 먹고 얘기하는 게 조언 듣는 게 뭐 잘못한 일입니까? 대통령이? 맞잖아.
네.
비선 실세도 조언을 했어. 만약에 윤 대통령이 나 불렀어. 내가 조언했어. 누가 물었을 때 내가 아닙니다. 떠벌리면서 내가 이랬습니다. 이러지도 않지만 내가 물었을 때 굳이 아니다. 이러지 않아. 그냥 조언 좀 한 게 잘못이냐. 조언해서 선택은 대통령이 하는 거고 말도 못하냐. 대한민국 사회에서 민주주의인데. 그리고 굳이 내가 드러날 필요가 뭐가 있냐. 직함도 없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될걸. 그걸 얘기를 안 하고 또 이 사람이 드러나니까 무서우니까 압수수색을 한 거야. 압수수색하면 안 돼. 압수수색하니까 이 사람이 두려움이 더 올라오지. 약자의 두려움이. 그러니까 자기 죽을 수 없지. 그러니까 그렇지.
이 얘기 저 얘기를 다 불고 계시는.
막 불잖아. 뭐 심지어는 한 달 안에 하야 탄핵 얘기 나오고 김건희 여사가 전화해서 인수위원회 들어오라고 했다.
네.
오빠가 전화했죠? 막 이렇게 얘기했다. 막 별소리를 다 하잖아.
뭐 오세훈 시장도 내가 당선시키는데 영향력을 행사했고 지금 별별 얘기를 다 하고 계시는데 어쨌든 당사자들은 부인하고 계시지만 아주 거짓말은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국민 대중들 입장에서는 명태균이란 사람은 사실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고 저 사람이 뭐길래 이렇게 <laughs> 대통령이며 영부인이며 온갖 정치권 인사들과 교류를 했을까 참 실망스럽기도 하고 의구심도 들고.
근데 이제까지 그래왔던 거예요. 에고는 자기 혼자서 너무 무서워서 혼자 존재 못하니까 계파 정치하면서 그 자기들끼리 뭉치고 또 그게 모자라서 전보로 많이 가고 그렇게 용하다고 하고 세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막 의지를 하면서 그런 비선 실세들이 있어왔고 지금 세상은 이제 투명하게 다 드러나는 세상이라 이런 게 다 까발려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명태균한테 의지했던 거 맞아. 내가 얘기 들어보니까 나경원도 인정하잖아. 만났다고. 그렇지만 최소한 줄여서 말하는 거야. 내가 보기에.
음.
자기가 먼저 전화해서 만나서 그냥 들어줬대잖아. 나경원은 되게 여자 약자 마음이 센 거야.
음.
남자한테 의지 안 하면 살 수 없는 여자 마음이. 그러니까 온통 의지하는 거야. 윤 대통령을 이겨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여당 대표도 하지 말라고 한 거야. 그래서 어떤 남자도 못 이겨먹어요.
음.
강자 마음을 전혀 못 쓴다. 그러니까 명태균한테 또 의지한 거야. 지난번 전당대회 때. 원희룡도 의지했대대. 전부 자기의 약자 마음을 인정 못하고 쓰지 못하는 사람들. 부적절하죠. 정치인으로.
네.
그 의존성이 없어야 돼. 오직 국민만 의지해야 되거든. 국민만 보고. 그리고 국민만 의지하려면 국민이 원하는 대로 해줘야 되는데 국민이 원하는 마음을 안 들어주려고 고집부린 에고일수록 딴 데 의지하는 거야. 윤 대통령이 국민 마음만 이해하고 국민 말을 잘 들어봐. 국민이 싫어하는 거 안 하고. 그래서 지지율이 높으면 의지할 필요가 있습니까? 누구에게? 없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딱 하나 잘한 게 그거야. 지지율이 좀 높았던 거. 그래도 국민 마음 이해해 주려고 엄청 애를 써서 마지막에 그 친북하고 그거는 국민 말을 안 들었어. 그래서 망한 거야. 나중에 친북 엄청 싫어했잖아. 공산화 된다고 하면. 근데도 고집 부리고 말 안 들었어. 그것 때문에 폭망이지. 국민 마음만 이해하고 국민 말만 들으면 비선 따위는 소용도 없고 비선 따위한테 의지하니까 지금 저렇게 욕을 먹는 거야. 세상에 협박을 하잖아. 대통령 부부를. 탄핵하야 이러면서. 근데 용산에서는 잘 모른다. 이 정도지 막 심하게 공격 안 하잖아. 용산에서. 그거 뭐야. 벌써 두려운 거야. 이 꼬라지를 보는 국민들은 뭘 실망하냐면 뭐 명태균이가 어떤 사람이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니 무슨 대통령실이 겁을 먹나. 겁먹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네.
용산에서 가만두지 않아야 되거든. 벌써 입 다물으라고 말되는 소리 하라고 사기꾼이라고 이래야 되는데 그렇게 못 하잖아. 뭔가 캥기는 게 있지. 온통 의지할 때 별소리를 다 했겠지. 그걸 다 녹취했겠지, 이 사람이. 정치인은 앞으로 누구한테 의존하고 뭘 물어보고 다니고 그 사람의 의견을 구하고 그 사람한테 집착하면서 도와달라고 하고 이런 사람은 이렇게 개망신을 당하게 될 거야. 왜? 그 자체가 잘못이 아니라 강자될 자격이 없는 사람인 거지. 내가 남한테 의지하고 살려면 그냥 서민으로 살아. 정치인은 뭐예요? 국민을 의지하게 만들고 국민 뜻대로 내가 국민의 대리인으로 내 소리를 내고 이래야 되는데 약자 마음으로 수치를 떠는 거죠.
의지하고.
자기가 국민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어디 가서 점집에 의지하고 비선한테 의지하고 듣보잡 아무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의지하고 이렇게 할 때 그 자체가 약자의 수치야. 근데 강자 자리에 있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너 내려와 하는 거야. 법을 어긴 건 아니지만 그런 사람을 어떻게 의지하겠어. 우리 국민이 그래서 한심하다고 하는 거야. 대통령실을 의지해야 되는데 대통령 내외를.
강자인 줄 알았는데 그분들이 또 다른 사람한테 의지하고 있었다는 게.
너무나 그렇지.
네.
엄청난 약자니까. 거기다가 부적절한 언행 때문에 국민 말 안 듣고 고집 부리면서 강자인 척하면서 국민 앞에선 그렇게 고집 부려놓고 온갖 수치 떨어서 국민이 수치 다 느끼게 해놓고 이제 봤더니 의지까지 하고 있었네.
네.
완전 약자였네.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실망하고 한동훈 대표도 벌써 의지하는 약자가 뜨니까 의지하는 거죠. 친한 게 뭐고 의지하는 약자 뜨니까 똥볼을 차잖아. 아니 지금 김대남 사건이 지나간 지가 언제야. 오직 정치인은 국민 마음만 봐야 돼. 그러면 국민 마음이 김대남에 대해서 이미 지나갔어. 그거는 김대남은 사퇴까지 했고 감사해서. 그치? 그리고 지금은 명태균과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난리를 치고 있는데 아직도 김대남에 대해서 미움을 쓰고 있고. 국민 마음을 이해해 주는 게 정치인데 국민의 마음이 가는 대로 재빨리 움직여야 되는 거죠. 그리고 김건희 여사 특검에 대해서 때가 되면 행보를 할 거예요.
뭐 민심에 따르겠다 그렇게.
민심에 따르겠다. 이미 민심을 모르나? 다 알고 있으면서. 입으로 말하는 거와 자기가 지금 행동이 다르잖아. 이게 모든 약자 에고들은 그래요. 너무 두려우니까 액션을 안 하고 입으로만 한다 한다.
전혀 다른 소리도 하고. 윤 대통령 같은 경우는 필리핀 가서 한다 소리가 국민을 이기는 권력은 없다. 아니 본인이 이제까지 그렇게 이겨놓고 고집부리면서 국민 말 안 들어서 지지율 여기까지 온 대통령이 할 소리야? 자기는 국민을 따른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의료개혁에 대해서 따른다고? 아니 국민 마음 이해해 주려고 의료개혁 한다고 들고 나왔습니까? 아니잖아. 총선에서 이기려고 뜬금없이 의사들한테 제대로 상의도 안 해보고 2,000명 들고 나왔다가 이 지경이 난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국민은 그래도 우리가 원했던 걸 갖고 하니까 처음에 조금 지지했는데 지금은 아무도 지지 안 하지. 엉망으로 다 이걸 끌고 와서 지금은 제대로 추진을 못해서 지지를 못하는 지경이잖아. 그래서 앞으로 그 강자 약자 마음을 딱딱 쓰지 못하는 지도자는 이 개망신 당하면서 끌려나오게 되는 거야. 지금 윤통이 딱 그거죠. 그리고 우주에는 항상 미래를 예고하는 거야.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킬 때 최순실 비선 실세와 엮어서 본인이 탄핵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박근혜 대통령 마음을 이해 안 해줬잖아.
음.
너무 두려워서 최순실한테라도 의지하고 집착할 수밖에 없었던 그 마음을 인정 안 하니까 윤 대통령이 자기 똑같이 하고 있는 거야.
네.
데자뷰야.
그러네요.
그래서 똑같이 자기는 지금 한 명도 아니야. 천공, 명태균, 김건희 한두 명이 아니야.
네.
친윤계 계속 의지하면서 그 내시 십상시 같은 인간들한테 의지하면서 국민 마음은 안 듣고 국민 마음만 이해해주면 되는데.
음.
그래서 제발 한동훈 대표는 좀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그 측근들한테 너무 의지하고 둘러싸여 있으면 오히려 국민 마음이 멀어져. 측근들하고 같이 지금 미움에 집착하고 있잖아. 김대남만 계속. 국민은 조금 미워하긴 했지만 이게 역풍이 크지 않았어. 김건희 여사 특검이 오히려 국민들이 미움을 많이 썼어.
음.
그걸 소리냈어야 되는데 그건 그냥 내버려두고 김대남을 붙들고. 사실은 그거는 국민적으로 반향이 있지만 극우층이나 좀 보수층이나 그렇지 중도층은 별 관심이 없었거든.
음.
관심이 있어서도 그랬대 이 정도였어요.
음.
개인적인 거니까. 그런 거 내려놨어야 되거든. 그래서 명태균 씨 같은 그런 비선 실세들이 앞으로는 나타날 수 없을 거예요. 왜 이번에 이거로 인해서 이번 정권이 잘못하면 몰락하거든. 그리고 엄청나게 고통 겪으면서 앞으로 그런 일이 없고 명태균 씨 같은 분은 내가 보기에는 자기가 정치를 하지. 능력은 차라리 나. 이렇게 얼굴을 관상을 보니까 에너지가 세요. 비선 실세하지 말고 나와서 자기가 정치를 해도 강자 마음을 충분히 쓰고 할 수 있는 사람인데 그분도 또한 약자 마음이 세서 못 나오는 거죠. 너무 수치스러워서 자기를 드러내지 못해. 뒤에서 남을 조종하는 것도 약자 마음이에요. 강자는 그렇게 하질 않아. 딱 드러나서 저처럼 그냥 조언해요. 그냥 조언하잖아. 근데 안 들어. 안 들어서 문제지. 밑에서 몰래 할 때. 약자는 그렇게 몰래 속삭일 때 그게 진짜라고 하면서 그 소리를 듣고 그것 때문에 망하는 거야. 온갖 들으면 자기한테 도움될 소리는 이미 세상에 넘쳐나는데 그건 안 듣고 엉뚱한 데 가서 자기 망할 거 듣는 게 그 열등이 약자 마음이라.
음.
참 마음 공부 안 했으니 마음 운용이 안 돼서 이 정권이 이렇게 힘든 겁니다.